동기부여 삼육오. 부모는 자녀를 위해 자존심을 버릴 수 있다. 요즘 한국 부모들에게 자녀란 무엇인가 물어보면 장가간 아들은 큰 도둑이며 시집간 딸은 예쁜 도둑, 며느리는 좀도둑, 손자들은 떼강도, 장가간 아들은 희미한 옛 그림자, 며느리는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 딸은 아직도 그대는 내 사랑, 낳을 땐 일촌, 대학 가면 사촌, 장가가면 사돈의 팔촌이 된다. 오늘날의 부모 자식 간의 현실을 반영하고 있다는 점에서 마음이 아픕니다. 사람은 누구에게나 자존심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가 자존심을 포기할 수 있는 대상은 자식들입니다. 부부끼리는 자존심을 포기하지 못하지만 자식에게는 가능합니다. 자녀가 잘 되는 일이라면 좋아하는 술, 담배도 끊고 자녀를 위하는 일이면 도둑질 외에는 다 하겠다는 아버지도 있습니다. 자식이 잘 되는 일이라면 부모에게는 자존심이나 체면이 문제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님도 여러분을 키우실 때 다 이렇게 하신 것을 아십니까? 자식을 웃게 하기 위해서 부모님의 남몰래 흘린 눈물을 알고 있습니까? 내가 오늘 누리는 것을 위해서 나의 반대편에서 부모님은 아무것도 누리지 못하셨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자식들의 배를 더 부르게 하려고 부모님은 덜 잡수셨고 우리들의 입에 좀 더 맛있고 좋은 것을 주기 위해서 부모님의 입에는 언제나 맛없고 거친 것을 드셨습니다. 자식들에게는 무식한 사람이라는 소리를 듣지 않게 하려고 우리 부모님은 사람들로부터 무식하다는 소리를 수없이 듣곤 하였습니다. 특히 우리들의 어머니는 자식을 위해 스스로 짓밟힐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동서고금의 사람들은 여자는 약하나 어머니는 강하다. 여자는 젊어 한때 곱지만 어머니는 영원히 아름답다. 여자는 자신을 돋보이려고 하지만 어머니는 자식을 돋보이려고 한다. 여자는 수없이 많지만 어머니는 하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부모는 자식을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할 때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속으로 많이 우는 것입니다. 슬프고 아파서 우는 것보다는 대신할 수 없기에 우는 것입니다. 부모는 좀 가난하고 못 배워도 형제 자매들이 서로 화목하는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내게는 좋지 않은 형님이고 동생이지만 부모에게는 모두 소중한 자식들입니다. 형제가 화목하지 못한 것처럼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 없습니다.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자존심마저 버리신 우리들의 어머니 아버지를 울게 하지 않기를 바라고 더욱더 부모님 살아계실 때 공경하고 많이 사랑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